이번에는 저희가 일자형 밴드 타입으로 테이핑, 셀프 테이핑 하는 방법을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명 엘보라는 관절, 팔꿈치 관절의 손상 또는 일단 파열 그런 증상들이 있는데 엘보 테이핑하는 간단한 방법, 부착하는 방법을 말씀해 드릴게요. 일단은 외측 바깥쪽에 통증 또는 불편함이 있으시다 그러시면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종이 찢듯이 접고 테이핑을 뜯습니다. 그리고 부착할 부위만 남겨 놓으시고요. 자, 팔꿈치를 구부린 상태에서 이쪽에 툭 튀어나온 뼈와 관절이 만져져요. 그쪽 부분에 통증 또는 불편함이 있으실 경우 자, 팔꿈치 뒤쪽 모서리 부분에서 대각선에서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처음 부분 테이핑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테이핑을 천천히 어느 정도만 뗀 상태에서 자, 우리가 전완근이라는 근육 가운데까지 약간 V자 형태 대각선으로 들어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잡고 천천히 팔을 돌려주면서 대각선 부위까지 그대로 테이핑을 하고요. 끝부분 그대로 붙여줄 겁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꾹꾹 눌러서 주름이 안 지게, 접히지 않게, 주름 아니고 접히지 않게 붙인 상태에서 잘 떨어질 것 같은 부위는 이렇게 비비거나 또는 아까 테이프 뗐던 종이 뒷부분 있죠? 종이 부분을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 테이프 위에서 열이 발생이 돼요. 그러면서 순간적인 열이 테이프의 접착력을 잘 달라붙게 해줍니다. 처음에 잘 달라붙게 잘 붙여야지 그게 쉽게 잘 안 떨어져요. 처음만 이렇게 딱 붙이고 아, 끝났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금세 떨어집니다. 주름이 지는 곳에서. 자, 이 상태에서 일자형 밴드 타입으로 간단한 엘보 테이핑을 해봤습니다. 일자형 밴드 타입으로 엘보 관절 쪽과 손목을 회전시키는, 팔을 회전시키는 근육의 테이핑을 해봤는데요. 엘보 같은 경우에도 팔꿈치와 손목이 동시에 아픈 경우가 있어요. 그때 요 Y자 타입 또는 밴드 타입으로 손목에서부터 팔꿈치까지 연결되어 있는 근육을 테이핑을 해 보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부착할 부위를 접어서 떼어내고요. 자, 손목도 손목이 최대한 불편한 부위, 이쪽이 지금 바깥쪽에 테이핑을 했기 때문에 손등 바깥쪽에서 엄지손가락 부분이냐 새끼손가락 부분이냐 불편하거나 통증 부위를 찾고 그 부위에 테이핑을 붙이겠습니다. 자, Y자 갈래형 같은 경우에는 처음만 저희가 앵커라는 고정 부분만 이렇게 갈라져 있지 않고요. 그리고 Y자에서부터는 이렇게 한 가닥씩 따로 테이핑을 할 건데, 자, 팔꿈치 방향으로 쭉 테이핑을 가져간 뒤에 이 끝부분 팔꿈치에서만 팔꿈치 모서리 방향으로 살짝 약간 곡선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테이핑을 하고요. 나머지 하나 또 동일하게 자, 잡고 쭉 일직선으로 갔다가 끝 부분에서만 살짝 곡선을 그려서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다음에 그 다음에 주름이 많이 질 것 같거나 아니면 잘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 부위에는 열을 발생시켜서 더 잘 달라붙게 할 겁니다. 네, 이게 Y컷 또는 갈래형 테이핑하는 방법입니다.